지금 일하다가요, 여러분 설명드릴 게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셔도 다육이들이 탄력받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물을 얼마 전에 줬잖아요. 그런데 물이 퍼펙트하게 마르지 않습니다. 밭도 마찬가지고요. 이 화분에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야생화들은 물이 마르면 바로바로 물을 줘야지만 다육이들은 틀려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여러분, 얘네들은 선인장과 식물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물을 너무 과습을 해버리면 습도가 계속 남아 있으면은 이렇게 뿌리가 견디지를 못해요. 약한 아이들은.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 그러니까 만약에 퍼펙트하게 날씨가 만약에 최고기온이 25도, 그 다음에 최저기온이 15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어떤 그 습도 자체가 안정이 돼 있다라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지금 여러분 봐봐요. 삽목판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물이 마르지가 않았잖아요. 물을 준 상태가 좀 물을 준 지가 오래됐는데, 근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물을 계속 주시면 뭐냐면 과습이 되고 어떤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물을 여러분 분 상태가 완전히 마른 다음에 주십시오. 그거는 제가 경험을 해봐서 알고요. 그리고 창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강합니다. 그래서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뭐냐, 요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분나는 아이들이 문제예요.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여러분 뭐냐면 분흙이 완전히 마르지 않았을 때 물을 지금 시점에서 주시면 잘못하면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분나는 아이들은 완전히 분이 마르시면 물을 주시라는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다육이들은 퍼펙트하게 뭐냐면 지금 성장도 하고 있고요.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탄력을 받아서 저를 보고 이렇게 활짝활짝 웃고 있습니다. 참 그 여름에 이 아이들을 다 죽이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많이 이렇게 들었었는데요. 이렇게 살아서 저를 보고 이렇게 웃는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아유, 정말 이 다육이는 어째 그렇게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이 소품들도 지금 이뻐지고는 있는데요. 지금 성장의 개념으로 저희 매장에서는 가기 때문에 아직 물이 확 들진 않았죠. 제가 이제 판매 동영상을 계속 하루에 한 번씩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김장을 하느라고 제가 못했어요. 그래서 빠르면 내일이라도 아마 판매 동영상이 오를 것 같습니다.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멀로 철화들이요, 여러분. 이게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여러분 뭐냐면은 물을 완전히 마른 다음에 주세요. 그러셔야지 죽는 아이들이 덜 나와요. 사포테 철화 제가 이거 번식하는 애들인데 잘 크네요. <laughs> 저는 사포테가 이게 철화가 좀 맞는 것 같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 아주 퍼펙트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물드는 거는 여러분 조금 있으면 더, 더, 더 아름답게 물이 듭니다. 저는 엘리자 철화가 상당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요것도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아까 이렇게 아이들을 만져보니까 너무 상태들이 좋더라고요. 상태들 좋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한 번 정도에서 두 번 정도만 물 주면 겨울에 물이 없어서 얘네들이 이렇게 죽는다거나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한 번 정도만 물을 줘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창철화 같은 경우에도 되게 탄력을 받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이 발톱을 세우고 있어요. 이제 <laughs> 본격적인 다육이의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다육이들은 이제 추워지면 더 훨씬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육이의 계절이 오는 거고요. 저는 유행에 상관없이 엔젤 세비얼 철화, 트로이 철화, 그 다음에 그 명품 창들을 계속 키울 예정입니다. 워낙 제가 좀 창철화하고 창을 좀 좋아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 대견스럽고 한여름을 잘 견디고 이렇게 커서 저는 너무 좋아요. 아까 이제 밭을 들어가 봤는데요. 아이들 상태 괜찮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창들이 탄력을 받고 있죠. 저는 물든 모습도 이쁘지만 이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다는 거죠. 역동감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고 웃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그죠? 밭도 아이들 탄력 받고 있고요. 저는 이제 고양이들이 그 다육이들을 밭에서, 요 밭은 괜찮은데 저쪽 뒤쪽에 밭을 아이들이 많이 죽은, 그 고양이들이 다육이를 많이 죽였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지금 다 이제 밭 정비를 하면서 이제 심고 있어요. 그게 참 오래 걸리네요. 그것도 거의 뭐 한 달쯤 걸릴 것 같아요. 많이도 죽였다고요. 많이도 죽였더라고요, 고양이들이. <laughs> 다육이를. 제가 농사를 지니까 그거를 보지, 아마 농사 안 짓는 분들은 그거 아마 못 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국민다육 아이들도 너무 아름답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밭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밭의 아이들도 상당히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탄력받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와, 트로이 철화는 정말 아주 아름답고 예쁘고, 트로이 철화는 이 처음에 는 키우기는 이 조금 했을 때는 키우기 어려운데요. 이렇게 어느 정도 굳혀지면은 상당히 아름답고, 그 다음에 괜찮은 종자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탄력받는 모습들이 아주 예쁩니다. 명품이죠. 뭐 솔직히 얘기를 해서 제 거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 다육이 그 외람되게 이렇게 말을 하면 그렇지만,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왜 명품 백이나 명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 이 창하고 창철화들 많이 하셨었어요. <laughs> 다육이 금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어느 정도 그런 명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그 명품 다육들을 선택을 하시는 거죠. 아유, 이게 또 탄력 받는 모습들이 상당히 아름답네요. 자, 이동을 해볼까요? 아이고, 이쁘다. 너희들은 어째 이렇게 참 이쁘니, 얘들아.
지금 다육이들이요, 이 탄력받는 모습들이 상당히 되게 아름다워요. 지금 보시면은 이 밭에 있는 아이들은 물이 아직 다 안 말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이게 분에 어떤 아이들은 물이 마르고 어떤 아이들은 분이 안 마르고 그래요. 이랬을 경우에는 전체적인 물주기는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죽는 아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물은 완전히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밭도 아까 들어가 봤는데요. 하나 정도 죽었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괜찮고요. 계속 지금 물을 말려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습이 완전히 금방 안 말라요. 그럴 때는 물을 주면 안 돼요. 특히 저희는 다른 매장보다 습이 있는 매장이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완전히 물이 마른 다음에 줘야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이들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냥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이쁜 것 같아. <laughs> 또 하나 이제 설명해 드릴 거는 이 지금 멀로 철화라든지 아리엘 철화, 그 다음에 뭐 이런 화이트 팜 철화 뭐 이런 아이들이요. 이 노지에 있었잖아요. 병이 없다 보니까 잎이 어떻게 다 떨어졌었거든요. 특징적인 건 뭐냐면 작년에는 잎꽂이가 여름에 잘 되지 않았어요. 근데 올해는 여름에 그래서 난 여름에 잎꽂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병이 없었을 경우를 그 뭐냐면 전제로 했을 때 잎꽂이가 거의 되더라고요. 뭐 스타마크 그 잎꽂이, 그 다음에 멀로 철화 잎꽂이, 그 다음에 아리엘 철화 잎꽂이부터 시작해서 잎꽂이가 너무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여름에 혹시라도 잎꽂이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기온이 잘만 맞으면 한여름에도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잎꽂이를 여름에 해보셔서 기온이 안정화가 됐을 때 아니 안정화가 안 됐는데도 괜찮았어요. 그거 신기하대. 그래서 그걸 그 여름에 한번 보셔갖고 잎꽂이를 뭐 이렇게 조금 해보셔갖고 괜찮으시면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 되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멀로 철화 뭐 이런 잎꽂이들이 지금 된 게 조금 꽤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다육이들이 너무 싱그럽게 우리를 보고 웃고 있습니다.
우리 다순이는 여기서 누워서 자네요. <laughs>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밖에서 좀 고생했던 아이들도 제가 이제 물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물을 주고 하면 완전 탄력 받고 더 잘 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거를 자주자주 봐줘야 돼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뭐 이렇게 어느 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잘 보시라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요. 아유, 뭐 다육이들은 뭐 이쁘죠. 뭐 잇꽂이도 너무 잘 돼갖고 <laughs> 이거는 이제 올 봄에 심어야 돼요. 이쪽 아이들도 상당히 예쁩니다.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그렇습니다. 이게 화이트 엔젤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물을 지금 주니까 상당히 크네요. 자, 이제 이동을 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멀로 철화들도 잘 크고 있는데요. 이런 멀로 철화들은 밑에 부분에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잘 생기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자꾸 봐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은 완전히 마른 다음에 물을 주셔야 얘네들이 곰팡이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어요. 저 거의 멀로 철화 안 죽였잖아요. 지금 보시면 뭐 아리엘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이제 관수량을 늘리셔도 되는데 문제는 뭐다? 흙이 완전히 이렇게 덜 마른단 말이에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잘못하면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가 있으니까 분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주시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육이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제 오늘은 그렇고 내일 찾아뵐게요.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